멍이 좀 빠졌어? 멍이 빠져야죠. 다 멍멍이 사진
아, 까치산 멤버 테디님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우리 까치산 당구TV가 오늘 개국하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망했네.
아, 멍이 형 때문에 망했잖아요.
멍이 형 때문에 망했다고 하네요.
자, 까치산 멤버 앤드류 형님, 앤드류 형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뭐, Thank you. Congratulations. Open the 까치산 TV, YouTube TV, the broadcasting. Please watch so many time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예.
자, 까치산 멤버 유일한 여성 회원. 자,
살도 말라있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Thank you.
아, 쑥스러워 하시네. 예, 감사합니다. 이상 까치산 당구TV 개국을 축하하는 축하 메시지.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오늘 까치산팀 당구TV가 개국하는데 멤버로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회원이 가입을 해서 또 많은 또 구독자를 받으시고 성공하기 바래요.
아, 감사합니다.
홍반장 만세!
자, 까치산 멤버 예친구님. 자, 까치산 당구TV가 개국하는데요. 멤버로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소감이요. 뭐, 저 지금 구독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기길 바라고 나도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테고 응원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아, 홍진표님, 까치산 멤버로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홍진표 채널도 있는데
네, 몽골리아드 채널 개국 정말 축하드리고요. 저희 홍진표 채널에서도 홍보를 같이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자, 까치산 멤버 즐겨찾기 형님. 자, 까치산 당구TV 개국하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까치산 당구 모임이 앞으로 50명, 100명 계속 늘어나서 진짜 재밌는 당구 생활할 수 있게끔 기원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럼 당구 재밌게 즐기시고요.
네.